이차전지 쪽은 성장성이나 미래 가치적으로 봤을 때 지금의 반도체보다는 좀 더 좋은 환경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로봇에서도 배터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가장 좋은 회사는 저는 이제
그러면 좀 이제 이차 전지 쪽으로 한번 넘어가 봐서 좀 확- 이슈를 한번 확인해 볼 텐데 이차 전지가 이제 장기간 주도주로 좀 자리를 잡았었죠.
네네. 네네. 네네.
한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었는데 원래 그때 당시에 이제 키워드가 비비아이지라고 해서 뭐 배터리, 뭐 바이오, 뭐 게임, 인터넷 막 되게 많았잖아요.
네. 네네. 네네. 네네네네.
근데 다 탈락했어요, 지금.
네.
<laughs> 다 탈락하고 어떻게 보면 이차 전지만 지금 남아있는 상황인데 최근에까지 약간 좋았다가 한 작년 십이월, 그다음에 일월 들어서 약간 좀 조정을 받긴 했습니다.
네네. 네. 예.
특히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한 육십만 원 약간 돌파를 했다가 지금 사십만 원대까지 빠졌고 포스코케미칼 역시 약간 비슷하게 좀 조정이 나온 흐름이고 단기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어, 약간 이차 전지 좀 끝난 것이 아닌지 이런 얘기들이 좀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이차 전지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음.
네, 그리고 성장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요. 한국에서 이제 삼 대 품목, 이제 전략적으로 하고 있는 삼 대 품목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 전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차 전지가 어느 정도 시장성을 가졌냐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반도체 시장보다 이차 전지 시장이 더 크다고 보고 있고요.
아, 진짜요?
네, 반도체 우리가 파는 것보다 앞으로 이차 전지 파는 그 시점, 많이 더 많이 팔게 되는 시점이 이제 곧 넘어가게 될 것 같아요.
오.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엘지그룹 쪽에서 전사적으로 지금 이차 전지 쪽으로 투자를 굉장히 <laughs> 많이 하고 있잖아요.
아. 음.
예전에 이제 반도체에서 쓴맛을 봤죠. 예, 엘지그룹이 그 반도체에서 쓴맛을 보고 굉장히 빠르게 이차 전지 쪽으로 먼저 뛰어들어서 지금 굉장히 성공적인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최근에 포드가 이제 에스케이온하고 어, 튀르키예의 공장을, 합작 공장을 만드는 걸 취소를 했어요. 예, 그걸 이제 어디에다 다시 이제 계약을 했냐면, 계약을 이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 얘기가 지금 막 나오고 있어요.
오.
아직 확정은 아닌데, 그거 엘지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음. 아, 그러면은 사실 그 튀르키예 공장 짓기로 한 거를 에스케이랑 하기로 했는데 <laughs> 에스케이를 그냥 어떻게 팽, 팽당하고 아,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선택을 한다.
네. 네, 나가리 됐죠. 네. 네네네.
그게 약간 아직 확정은 안 되고 약간 그런 분위기인가요, 그러면?
네. 네네네. 근데 거의 제가 봤을 때는 확정이 될 것 같아요.
아, 어.
네. 왜냐하면 지금 에스케이온하고 그 포드랑 미국에서 공장, 합작 공장을 이미 짓고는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짓고는 있는데 지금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에는 약간, 어, 후발주자잖아요. 네, <laughs> 후발, 네, 네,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반도체에서 가장 중요한 게 수율이잖아요.
그렇죠, 사실. 예. 삼성 에스디아이랑 엘지가 원래 시작했죠, 사실. 예. 그렇죠.
근데 배터리에서도 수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네, 근데 에스케이온이 지금 수율이 굉장히 떨어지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포드에서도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아, 얘네가 우리 보통 배터리를 만들려면 한 삼 년 정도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 얘네가 삼 년 뒤에 우리가 이렇게 계획했었던 대로 얘네가 그만큼의 물량을 대줄 수 있을까?
음.
불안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 쪽에 어, 손을 내밀고 있는 거고요.
음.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배터리 수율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육박할 정도로 지금 높은 수율을 자랑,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뭐 잠깐 조정이 왔, 왔지만 그래도 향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그래도 굉장히 공장 증설을 공격적으로 지금 늘려가고 있거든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매출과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늘어갈 거라고 지금 저는 보고 있고요.
음.
그만큼 이제 배터리, 이 차 전지 산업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와는 좀 다르게 이제 환경적인 측면도 달려 있고요. 그다음에 각 정부에서 어, 전기차 뭐 보조금도 지급을 하고 있고, 뭐 반도체는 <laughs> 보조금이 따로 없잖아요.
그렇죠. 뭐 최근에 뭐 세액공제 얘기가 나오고 있긴 한데, 네, 네, 네.
네, 네, 세액공제가 나왔는데, 음, 그거, 그게 이제 배터리만큼의 그런 큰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배터리는 뭐 사실 전기차를 사면은 돈은 그냥 뭐 한 몇백만 원에서 몇천만 원씩 꽂아주는 거니까 차원이 다르긴 하죠.
네, 그렇죠. 예, 네.
어.
특히 이 배터리가 우리나라한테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느껴지는 점이 뭐냐면, 어, 미국이 발표한 인플레이션 감축법.
음.
네, 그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게 발표가 안 됐으면 사실 우리나라도 배터리 쪽에서 상당히 고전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중국 물량 싸움에 예, 비빌 수가 없거든요.
음. 아, 그렇죠.
<laughs> 근데 어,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발효되면서 이게 비빌 수 있는 상황이 됐다.
네. 음.
예, 그래서 지금 중국 전기차 시장은 굉장히 안 좋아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내연기관 차량보다는 메이커들이 전기차를 좀 많이 만들고 그래서 약간 계속해서 육성을 시켜줄 것 같긴 한데, 어, 왜 안 좋게 보시는지 궁금한데요.
네. 네. 지금 일단은 이천이십삼 년이 들어서면서 중국의 전기차 보조금이 끊겼어요.
네.
네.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작년까지는 굉장히 좋았던 게 전기차 보조금을 주다 보니까 밀어내기 <laughs> 식으로 막 판매한 게 아무래도 좀 있었습니다.
아, 그 맞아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중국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활성화됐었고, 어, 우리나라도 그런 수혜를 좀 받았었어요.
음.
예. 근데 지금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 이제 중국산 배터리나 소재를 쓰지 못하게끔 미국에서 정책적으로 밀고 있고요.
음.
미국에서 이제 전기차 대당 보통 평균적으로 천만 원 정도 지원을 지금 이제 한다고 발표를 했어요. 거기다가 한 이번 연도 삼월? 삼월 정도 되면은 유럽에서 또 미국판 인플레이션 감축법처럼 유럽도 유럽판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발표를 할 겁니다.
음.
네, 그거에 대한 어, 기본적인 초안은 중국과 러시아산 원자재를 줄여나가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우리 휘둘리면 안 된다.
음. 아.
우리도 자국산을 키우자.
음.
이렇게 된다면 아무래도 또 한국에 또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차 전지 쪽은 저는 상당히 좀 성장성이나 미래 가치적으로 봤을 때 지금의 반도체보다는 좀 더 좋은 환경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하긴 뭐 사실 자동차 시장이 전체 이제 그 판매 금액으로 따지면은 반도체 시장보다 훨씬 크니까 그 거기에 또 핵심 그런 부품이라고 이제 표현을 해야 되나?
네네. 네네. 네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원가의 거의 사십 퍼센트 차지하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근데 그거 플러스 또 막 나중에 뭐 유에이엠이 온다든지 뭐 다른 그런 기기 쪽으로 또 이차 전지가 확산이 될 수가 있으니 그런 것들 감안하면 확실히 반도체보다 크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진짜.
네네. 네네. 그렇죠. 반도체도 많이 쓰이지만요. 이차 전지도 앞으로 굉장히 많이 쓰여질 것이, 예를 들자면 음. 요즘에 막 그 로봇주들이 자, 다시 상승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삼성에서 이제 로봇에 투자하겠다.
네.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작년 초부터 나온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삼성전자가 우리가 반도체 이후로 신성장 동, 동력으로 어, 메타버스와 로봇을 키우겠다라고 해서 지금 이제 메타버스는 아직 이제 금리 인상 때문에 어, 성장주가 많이 꺾이면서 지금 풀이 죽었지만 <laughs> 로봇은 그나마 계속 불씨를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음. 음. 어, 맞아요. 네.
근데 이번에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회사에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를 했고요.
맞아요. 네.
이 회사가 옛날에 우리나라 휴보? 휴보죠, 휴보. 그 이족 보행 로봇 만든 회사의 그 기본을 가지고 만든 회사인데, 이 회사에 이제 투자를 하면서 다시 로봇주들이 막 지금 막 불이 붙고 있어요.
오. 음.
근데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이, 로봇에 들어가는 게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뭐 반도체는 기본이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모터, 감속기, 그 다음에 배터리.
아.
로봇에서도 배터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충전해서 쓰겠죠, 사실.
예.
예.
그러니까 자동차 팔리는 것만큼 로봇이 팔리면 예, 여기 들어가는 이차 전지도 상당할 거란 말이죠.
<laughs> 아. 음. 아.
드론, 여기도 이제 배터리가 들어갈 거고요. 뭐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 이 차 전지 쪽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먹거리가 상당히 앞으로 커질 만한 상황이 많습니다.
어. 아, 그럼 이차 전지가 어떻게 보면 약간 그 로봇의 숨겨진 수혜주 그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사실.
어, 그럴 수 있죠. 네, 사람들은 아직 인식을 아, 하진 않고 있어요.
어.
네, 하진 않고 있는데 이제 로봇주들이 막 이렇게 수혜를 입을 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그런 것들이 나오겠죠.
음.
어, 그럼 로봇 부품주, 부품 뭐가 어디가 잘 만들까?
음. 어.
예, 그럴 때 이제 뭐 모터 감속기 아니면은 뭐 배터리 뭐 이런 쪽으로 또 사람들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음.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차 전지가 지금 약간 조정이 나오는 그런 흐름인데 되게 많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소재를 만드는 업체들도 있고, 뭐 장비를 업-, 만드는 업체들도 있고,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렇게 세트 업체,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라든지 뭐 에스케이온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약간 좀 어느 쪽을 좋게 보시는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 네네네.
투자 관점에서.
어, 일단은 저는 소재 쪽을 좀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이 소재가 얼마나 잘 만들어지느냐에 따라 또 이제 최종 제품까지 갔을 때 불량률이 줄어들면서 좋은 제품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그런 화학, 화학이 발달되다 보니까 소재 쪽에서도 상당한 가능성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가 가장 많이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게 양극재 시장. 예, 그러니까 배터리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원료죠.
음.
그러니까 그런 양극재나 뭐 소재, 음극재도 앞으로 조금 부각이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그런 소재를 만드는 회사에 조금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가장 좋은 회사는 저는 이제 포스코 케미칼을 보고 있습니다.
음. 음.
포스코 케미칼 같은 경우를 왜 좋게 보냐면, 포스코 홀딩스라는 회사가 그 아르헨티나의 그 염호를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수직 계열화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음.
네, 그래서 포스코 케미칼이 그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지금 거의 갑의 위치에 지금 가 있고요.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포스코 케미칼하고 손을 잡고 지금 지엠하고 얼티엄 셀즈라는 합작 공장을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지엠에서 단독적으로 엘지에너지 솔루션을 제, 제외하고 포스코 케미칼하고 손을 잡고 합작 공장을 만든 케이스도 있습니다.
오. 아, 그렇구나.
캐나다에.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이제 경쟁 회사잖아요. 예.
그렇죠, 사실. 네.
왜냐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도 뭐 양극재 만드는 회사가 엘지 화학이 있고요.
맞아요.
예.
네네.
근데도 포스코 케미칼하고 손을 잡는다는 거는 무슨 의미가 있냐면 그만큼 소재가 공급이 타이트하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 소재를 충분히 대주고 기술력이 되는 회사는 적이 돼도 우린 손을 잡는다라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잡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네. <laughs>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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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런 약간 좀 사실 우리가 이제 얼마나 기술력이 뛰어나고 이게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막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방금 말씀하신 그런 비즈니스 관계에서 적임에도 불구하고 경쟁자임에도 불구하고 손을 잡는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경쟁력이 있다는 걸 반증해주는 부분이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어, 알겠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게 약간 좀 이차 전지 하면은 사실 그 어차피 지금 가장 큰 전방 산업 수요처가 전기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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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전기차죠.
전기차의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 게 뭐 아시다시피 뭐 테슬라입니다.
네.
테슬라.
네네네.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최저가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고점 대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케이스도 있는데, 그래서 약간 좀 테슬라 주가가 미국에서 안 좋으면은 이차 전지 같이 빠지고 오르면은 <laughs> 같이 오르고 좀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 테슬라의 미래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네네. 네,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 예, 예, 예. 네. 뭐 장기적으로 보면은 테슬라가 성장성이 굉장히 있는 회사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 성장성이 꺾여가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안 좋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테슬라의 성장성이 꺾인 이유는 음, 딱 한 가지로 얘기를 하자면 중국 때문입니다. 중국 때문에.
음.
네. 중국에서 지금 테슬라보다 더 많이 전기차를 파는 회사가 생겼어요. 비야디라고.
아, 맞아요. 네.
<laughs> 비야디가 이제 테슬라를 제끼면서 테슬라가 이제 어떤 상황까지 몰렸냐면 옛날에 이제 테슬라 차를 살려면 몇 개월을 기다려야 됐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지금은 거의 그냥 바로 출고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취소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졌고, 그다음에 옛날에는 테슬라가 전기차 하면 테슬라, 그러니까 만드는 회사가 별로 없었단 말이에요.
음. 음.
중국에도 별로 없었고. 근데 지금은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엄청 많죠.
예, 특히 중국은 더 많아요.
음.
결국에는 중국의 전기차를 휩쓸고 있는 건 중국 내부의 전기차 회사들이 판매량을 늘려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대신에 테슬라의 점유율은 점점 떨어지고 있죠. 네, 지금 테슬라가 전체 생산량 중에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가 중국에서 지금 차지, 중국, 중국으로 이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있는데, 그게 이제 떨어진다라는 거죠.
아.
음. 성장성이 꺾인다라는 건, 성장주에서 성장성이 꺾인다라는 건 바로 주가랑 직결이 돼서 하락세를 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성장성이 다시 담보되지 않는다면, 어, 테슬라 주가가 옛날처럼 그렇게 잘 나가는 그림이 다시 나오기에는 지금 당분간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대신에 이제 지금 중국은 전기차 판매 비중이 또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순수 전기차로만.
네.
뭐, 뭐 여러 가지 수소차라든지 아니면 뭐 하이브리드까지 합치면 더 많겠지만 순수 전기차만 했을 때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고 하는데, 지금 미국이 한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유럽이 그거의 한 두 배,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돼요.
뭐 하이브리드 다 포함해서. 아. 음.
그러면 어떻게 보면 미국만 보고 생각해도 중국을 따라가려면, 어, 거의 한 육, 사, 이십사, 네 배 이상을 성장을, 예, 해야지 이제 시장의 capa가 비슷해진다라는 거니까 미국의 그 지금 전기차 시장을 활성화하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해서 테슬라도 이제 중국에서 빠지는 성장성을 다시 미국에서 살려주면 네, 그게 좀 괜찮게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또 어려운 점이 뭐냐면 미국 내에서도 완성차 기업들이 이제 전기차를 무지하게 지금 생산하려고, 그래서 이제 한국 업체들하고 손을 잡는 거죠.
아, 성장을 해야 되는구나. 어. 음. 아. 음. 음. 그렇죠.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제 조금 delay가 되고 있어요. 배터리 수급이 원활하지가 않다 보니까 한 이천이십육 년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지엠이나 포드 이런 회사들이 전기차 그 카테고리를 굉장히 늘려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그거에 발맞춰서 지금 이제 엘지에너지 솔루션이나 뭐 에스케이온이나 삼성 에스디아이도 같이 이제 합작사를 늘려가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테슬라가 그 경쟁 안에서 과연 얼만큼의 점유율을 늘려갈 수 있는지가 관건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좀 더 넓게 보자면 전기차 시장이 과열이 되면은 이제 일단은 어 소재 쪽은 굉장히 수혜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전기차 시장이 과열될수록 전기차가 많이 팔리잖아요. 전기차 가격은 떨어질 거고, 음.
그렇죠.
대신에 소재 업체들이 막 무분별하게 또 늘어나진 않아요. 또 이쪽, 왜냐면 얘 기술력이 좀 들어가는 거라서 일반 회사들이 쉽게 이게 그 진입할 수 있는 예, 수준이 아니거든요.
아. 그렇죠. 네네. 진입할 수가 없죠. 네. 음.
그러다 보니까 한정된 기업에서 공급량은 적은데 수요는 넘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차 전지 소재 쪽은 굉장히 어, 수혜가 많아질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 다음에 아까 테슬라 얘기를 하면서 제가 두 번째로 또 보고 있는 게 그 경쟁에서 살아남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자율주행 시스템이 얼만큼 독점적인 지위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그게 또 이제 테슬라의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논란이 되게 많잖아요. 막 운전하다가 막 사고 나는 경우도 종종 있고, 테슬라가 네, 화재도 요즘 또 종종 발생이 되고 있고, 이제 그런 문제들이 해결이 되고 이제 다시 한번 어 그래 자율주행차, 옛날에 전기차 하면 테슬라 딱 떠올리듯이 어, 자율주행차 무조건 테슬라 사야지, 이런 좀 네임밸류의 가치가 더 생긴다면 어, 테슬라의 가치가 다시 높아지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요, 요즘 뭐 화재 이슈도 많고, 네, 네, 많더라고요. 네네. 음.
하지만 당분간은 이 경쟁이 굉장히 심화됐기 때문에 힘들다라는 거.
음.
예. 그래서 아까 삼성전자 때 얘기처럼 테슬라도 그렇게 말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는 지금 적립식으로 주수를 모아가는 거 괜찮다.
음.
근데 단기적인 입장에서 어, 테슬라를 투자한다는 건 좀 어려울 것 같다.
음.
네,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말씀하신 그런 리스크라든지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좀 거치는 뭐 힌트를 준다든지 그런 상황을 확인하고 사도 사실 늦지 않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네네네. 네네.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음, 그 제 옆에 있으면 부자가 되긴 하는데 <laughs> 어, 저한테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데요. 이제 막 사회생활 시작하신 그런 분들도 찾아오고 또 상당한 자산을 일구신 그런 분들도 찾아옵니다. 그리고 무주택이신 분들도 주택 구입 타이밍이나 주택 구입 시점을 논의하기 위해서 찾아오시기도 하고, 주택이 이제 수십 채 이상이신 분들도 어떤 식으로 그런 운용 전략을 짤지에 대해서 고민하러 많이 찾아오셔서 사실 저는 어, 정말 굉장히 넓은 coverage의 그런 고객들을 갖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우리나라 아파트 시장에는 어, 시점 전략이랑 가격 전략 중에서 시점 전략에만 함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 강의를 뺀 다른 강의를 계속 들어도 계속해서 시점 전략에 함몰이 될 거기 때문에 반쪽짜리 전략을 가지고 대응을 해야 되고요. 시점만 볼 수 있다면 가격에 대한 평가 기준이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올라가는 거 따라 사고 내려가는 거 밀어서 팔고 하게 되면서 손실이 증폭되거든요. 아파트는 소득의 열 배에서 열두 배 정도 되는 굉장히 고가 자산인데 이런 실수 두 번만 하면은 자기 자산이 완전히 녹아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 시점과 가격을 균형 잡힌 시각으로 보면서 이런 복합 전략을 해야 되는데, 이 복합 전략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없었는데 제가 처음으로 제공해 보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저도 부족한 부분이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최소한 가격 전략이랑 이런 타이밍 전략을 같이 제공하려고 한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의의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이 강의를 듣게 되신다면은 어, 최소한 시세 추종형 그런 판단을 한다거나 좋은 시점을 잡기 위해서 공부해야 되는 그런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가 있고, 그리고 굉장히 느긋한 마음으로 내가 원하는 가격대에 들어오는 걸 기다리고 내가 원하는 시점이 오는 걸 기다릴 수가 있게 되면서 상당한 의미로 자기의 시간도 절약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다 전업 투자자가 아닌데 시점 잡으려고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에프오엠씨 회의를 보고 이런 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시간 낭비적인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강의를 통해서 결국 부동산에서는 어떤 게 좋은 타이밍인지 좀 코어를 인식을 하고, 가격은 어떤 게 좋은 가격인지 그 핵심만 잘 배운다면 다른 시간을 아낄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그 가치가 있는 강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